부예부예부예.
여러분 안녕하세요, 얼음마법사입니다. 자, 오늘은 그냥 제목 보고 오세요. <laughs> 음. 제목 보고 아셨길 바래요. 일단 말 그대로 그냥 보호막, 뭐라 해야지?
파티.
보호막 난장판? 난장판 보호막? 음.
원래 걸리지 않을까?
아니야, 보호막 많다고 렉 걸리진 않을걸? 일단 하, 해보겠습니다.
연습이야?
그럼 경기에서 이 조합을 쓰냐?
연습입니까?
트로피 확 떨어지게.
어.
What?
아픈가?
와, 초록초록하다. 초록초록초록초록.
그렇게 초록하지.
뭐라고?
아, 밖에 눈, 음.
그 와중에 근데 이거 자력 뭐냐?
오, 인정. 자력 왜 이렇게 많아요?
어, 일단 이 맵이 요정 장난으로 일단 자력도 생겼고, 그리고 요정맛 쿠키 자력에 지금 박아가지고 이거 보호막 자력일 수도 있, 보호막 자력까지 중첩됐을 수도 있고, 뭐 그래서 엄청난 자력이 된 것 같은데. 와, 가만히 있어도 다 빨아들인다. 점프만 하면 돼. 그냥 장애물 피하고 낙사만 안 하게 하면 된다.
근데 낙서하면 구멍 붙일 건 아니야?
아야.
안 아프다.
이제 모든 보호막 다 모였다.
아픈가? 왜?
근데 이러면 몇 점이나 나올까?
빵점.
야, 빵점은 아니지. 지금도 점수 좀 벌었는데. 조금.
저기 조금이야?
어.
내가 할 땐 저거, 저거 십 점, 십만 점도 못 볼 것 같은데.
저기 십만 점은 젤리 하나, 하나 먹어도 달성되는 점수, 점수거든요?
네.
젤리 한 세 개, 두 개 정도 먹어도 십만 점은 금방 가거든.
죄송합니다. 저 해봐도 될까요?
안 돼요.
왜요?
그냥요. 에베.
초보자한테 좋은 조합 아닌가요? 이 정도면? 방패막인데?
어, 근데 이거 방어막도 횟수가 있는데.
오예.
스페이스 도넛볼 횟수 제한.
일, 한 번.
두 번인데.
어.
그리고 저 방어막 보물은 횟수 제한 또 있고, 그리고 나머지들은 시간 지나면 보호막 생성되는 건데 초보자들이 계속 박으면은 결국에는, 결국에는 생성 안 되기 때문에.
망했죠. 다 써버린 거죠. 보너스 아직 아니네.
조금 이따가 타임이 나와요.
왜요?
이게 누굴까요?
사람이요.
아니, 사람이 아니지요. 일단 백 퍼센트 쿠키일 것 같은데.
펫이죠. 무예. 무예. 맛있겠다. 근데 저 쿠키들 맛있겠다.
네?
악마만 빼고.
어, 그럼 오징어 먹맛 쿠키도요?
아니요.
그럼 칠리맛 쿠키도요?
아니요.
그럼 근육맛도요?
아니요.
다 맛있겠다면서요. <laughs>
빠르다. 떨어져라, 야.
점프 소리가 이상하다.
왜? 원래 소리 하나밖에 없어?
원래는 이렇게 딱 한 번 소리가 나야 되는데 일 단 점프보다 아주 살짝 더 높은 점프를 아주 살짝 더 높게 점프하는 이 점프를 두 손가락으로 동시에 누르면 이렇게 되거든요.
응.
이 단 점프 모션을 일 단 점프 정도의 크기로 하는 그런 게 되는데
응. 안 돼요. 죽으면은 영웅은.
설명해주고 있는데 음.
네.
괜찮아요. 어차피 설명 계속 끊을 거니까 뭐 계속 그냥 말하세요. 음.
안 돼요.
냠.
어, 어.
어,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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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아이.
달리지 맙시다. 왜 달려? 왜 달려요?
얘도 보호막 많잖아요. <laughs> 요정맛 쿠키의 보호막이 사라지긴 했지만 그래도 다른 보호막들이 적용되고 있어요.
그렇네. 원래 사람이었다가 여우 되는 거 아니었나?
여우였다가 사람이 되는 건데 구미호는. 근데 구미호는 사람이랑 결혼해가지고 천일 동안 정체를 안 들키면 진짜 사람이 된대요.
오.
근데 구백구십구 일 돼가지고 뭐 들키면 얼마나 억울할까. <laughs> 완전 빡치는 거 아니야? 완 정신줄 놓아가지고 막 락앤롤하고. 조신하게 다녀야 되는데 막 락앤롤하고 막 클럽 가고.
저 정도면 많이, 많이 간 건가요?
으아.
저 정도면 많이 간 건가요? 근데.
아니요. 존나 조금 갔어요.
어, 어!
어, 어?
예!
아모르 파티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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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만해, 그만해. 그냥 나가버려. 빠밤.
좋은가요? 쓰레기.
음, 쓰레기라고 할 수도 없고, 좀 좋다고 할 수도 없고, 제 기준에서는. 음, 음, 음. 일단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까요?
몰라요.
그럼 끝!
바이.